아는 만큼 보인다. 아는 만큼 잘 키운다. 펫에 관한 모든 것 펫과 사전. 안녕하세요. 스투가 잘 어울리는 댄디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pet은요, 쭈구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pet. 뭔가 불쌍하다고요? 전혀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pet은 바로 주름진 귀염둥이 샤페이입니다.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세상 근심 걱정 한가득 안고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아닙니다. 큰 오해예요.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 표정이에요. 최고예요. 아주 짜릿해요. 우후. 그럼 지금부터 샤페이의 역사를 살펴볼까요? 샤페이는요, 중국 광둥성 다일락이란 마을에서 시작되었고 수백 년 넘게 남중국해 인근 지역에서 살아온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그렇게 오랫동안 가축을 지키기도 하고 때론 투견 생활도 하며 사람들과 잘 지내던 샤페이. 그러던 어느 날 샤페이에게 무시무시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때는 1949년 중화인민공화국이 설립되면서 글쎄 개를 키우는 것이 사치가 되고 불법이 되어버렸답니다. 그래서 보이는 대로 닥치는 대로 <laughs> 샤페이뿐 아니라 중국에 있는 많은 개들이 학살을 당하고 말았죠. 개가 정치를 하나요? 무슨 정당에 속해 있나요? 아니 무슨 죄가 있다고 말 좀 해보세요. 월월월월월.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홍콩과 대만에서 몇 안 되는 샤페이가 살아있었어요. breeder들은 샤페이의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 불테리어, 퍼그, 불도그 등을 이용했습니다. 그 결과 전통적인 모습보다는 작고 주름이 많은 지금의 샤페이가 된 거죠. 그래서 샤페이는 1978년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품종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답니다. 주름이 신기해 자꾸 눈이 가는 샤페이. 그래서 많은 연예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AOA의 멤버인 혜정의 쭈쭈, 설현의 덩치가 바로 샤페이고요. 그리고 이분 때문에 우리나라에 한동안 샤페이 열풍이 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머리, 어깨, 무릎, 발, 쐐. 바로 GD, G드래곤이 키우는 이 가호도 샤페이라고 합니다. 그럼 매력적인 샤페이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볼까요? 샤페이의 성격은요, 가족들에게 충성스럽고 다정다감해요. 잘 짖지 않고 차분하고 독립적이죠. 게다가 영리하기까지. 아 뭐야, 이 정도면 엄친견인데 하겠지만 사실 까칠한 면도 있는데요. 지배적인 성격이 있어서 다른 개들과 함께 있으면 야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눈 깔어 하며 시비를 걸기도 하고요. 투견의 성격이 남아있어 간혹 공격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낯선 사람들과 동물에게 냉정한 편이라고 하니 어렸을 때부터 사회화 훈련을 꼭꼭 아셨죠?
이처럼 개시크한 샤페이의 외모는요, 짧지만 정사각형의 다부진 모습을 하고 있어요. 샤페이의 체고는 44에서 51cm이고요. 체중은 16에서 27kg으로 중형견에 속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주름! 자, 보세요. 보시면 주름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시죠? 그리고 큰 머리에 작은 귀, 뭉툭한 주둥이와 끝으로 갈수록 가늘어진 꼬리가 힘있게 말려있는 모습이 바로 샤페이만의 독특한 특징이랍니다. 샤페이의 털은요, 짧고 질감이 거칠고 뻣뻣한 직모와 몽글몽글한 베어코트로 나뉘는데요. 베어코트의 경우 희귀하고 귀여워서 분양가도 높고 인기도 많은 편이라고 하네요. 이처럼 자기만의 개성이 뚜렷한 샤페이, 사실 그만큼 관리하기도 정말 힘든데요. 일단 유전적으로 눈꺼풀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 속눈썹이 안구를 찌르는 안검 내반증이 있고요. 발열과 함께 발목에 부종이 생기는 샤페이 열병이란 질환에도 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름 사이에 피부병이나 세균 감염 등에 취약할 수 있으니까 주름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해요. 특히 여름철엔 주름이 많은 피부로 인해 냄새가 심하거나 염증이 생길 위험이 있으니까 직사광선은 피해주시고요. 일주일에 1회 정도 수건으로 주름 사이를 구석구석 닦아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털 관리. 시도 때도 없이 빠지는 털 때문에 보호자분의 손이 쉴 날이 없다고 합니다. 이처럼 관리 난이도 극상인 샤페이. 그래서 매력적인 외모에 입양했다가 파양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사랑하는 만큼 책임감도 꼭 필요하겠죠? 자, 오늘은 챙겨야 할 건 많지만 그만큼 매력적인 강아지 샤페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주엔 또 어떤 펫이 여러분을 찾아갈지 기대하시면서 여러분 안녕! 월월 월월월월월.